안녕하세요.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여기는 이 서초동에 위치한 카카오토 디테일샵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이 모델은 바로 이 제네시스 풀체인지 모델이고, 우측에 있는 모델은 바로 이 벤츠 S클래스입니다. 이 두 모델을 오늘 완벽 비교, 그리고 자석 검증까지 완벽하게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한 말씀 드리지만 저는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현대자동차가 이 승승장구해서 나가는 것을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전 독일 사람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자동차에 대해서 분명히 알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속속들이 파고 파고 파서 완벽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먼저 이 제네시스 short body 모델입니다. 이 short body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삼천오백 씨씨입니다. 마력은 삼백팔십 마력에 오십사 토크입니다. 연비는 이류는 구 점 삼 킬로미터, 이 사류는 팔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차량은 자동 팔 단이며 구천만 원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현대 자동차는 옵션 장난질을 합니다. 국민 대상으로요. 하지만 탈만한 그 옵션을 조금씩 집어넣는다면 차가 얼마가 되냐면 옵션 조금만 넣어도 일억 삼천, 그리고 S클래스 정도의 옵션을 집어넣게 된다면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벤츠 에스 사오공 long body하고 비교를 하게 된다면 에스 사오공 long body는 삼천 씨씨에 삼백육십칠 마력에 오십일 토크입니다. 연비는 사륜구동이 기본이죠. 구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차량 가격은 일억 칠천육십만 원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봐야 옵션이 한 오륙백만 원이면 차가 거의 끝납니다. 그리고 자동 구 단입니다. 여기서 그런데 팩트가 뭐냐면 제네시스 short body는 이 전장이 오천이백칠십오입니다. 그리고 사오공은 오천이백구십입니다. 조금 더 크죠? 조금 더 큽니다.
이 제네시스 G 구십 long body죠. Long body 같은 경우는 오천사백육십오입니다. 뭐 배기량은 브이식스, 그러니까 short body 모델하고 똑같아요. 이 마이바흐하고 거의 길이가 같습니다. Long body는. 제네시스 long body 같은 경우는 운전기사가 있어야 탄다는 그런 결론이 나옵니다. 그러면 일반 오너자들은 이 short body를 타야 된다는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옵션 저 옵션 집어넣게 되면 최소한 일억 삼천에서 일억 육천오백까지 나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거의 이 벤츠의 S클래스 에스 사오공하고 이 가격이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 지금 두 모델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과연 어떤지 두 모델을 오늘 자석 검증서부터 완전히 오늘 쇼바서부터 홀라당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깜짝 놀랄 리뷰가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자석 검증이 시작되겠습니다. 허프로의 손아귀를 벗어나갈 수 없습니다. 이 자석 검증은요. 자, 그럼 제네시스 벤츠, 제가 벤츠는 이 자석 검증을 다 했습니다. 자, 그럼 같이 또 의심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두 대를 같이 놓고, 자, 그럼 하나씩 이 자석 검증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까지가 강판, 철판이고 어디까지가 알루미늄인지를 지금서부터 샅샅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벤츠 엔진 후드입니다. 알루미늄입니다. 자, 제네시스 G 구십 알루미늄입니다. 벤츠 A필라 알루미늄입니다. 제네시스 휀다 그냥 딱 붙습니다. 안 떨어지죠? 자, 이 강판입니다. 자, 그러면 자, 문짝 보겠습니다. 문짝 앞에 문입니다. 알루미늄입니다. 자, 알루미늄입니다. 뒷문짝 보겠습니다. 알루미늄입니다. 뒷문짝 역시 알루미늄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 안전을 책임지는 이 새시 부분입니다. 이 새시, 새시 부분 보겠습니다. 알루미늄입니다. 자, 제네시스 G 구십 일억 삼천, 일억 칠천짜리입니다. 차 보십시오. 자석 딱 달라붙어서 안 떨어집니다. 안 떨어져. 아니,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떨어지지도 않아. 이야. 자, 그러면, 자, 시청자 여러분, 자, 보십시오. 자, C필라입니다. C필라. 자, 벤츠 일억 칠천입니다. 자, 안 붙지요? 시청자 여러분, 안 붙지요? 자, G 구십 보겠습니다. 딱 달라붙어서 떨어지질 않습니다. 자석 강철이죠? 이 루프 부분 보겠습니다.
아, 보세요. 안 떨어지죠? 자, 여기 강철입니다. 자, 벤스 보겠습니다. 벤스. 안 붙습니다. 안 붙죠? 자, 뒤에 보겠습니다. 뒤에 트렁크 부분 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부분 보겠습니다. 트렁크 안 붙습니다. 아, 역시 안 붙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검증한 결과가 어떠세요? 잘 보셨죠? 눈 감고 아웅입니다. 이 차는 일억 삼천, 일억 칠천을 받아서 되는 차가 아닙니다. 제 생각에는 팔천만 원 정도 받으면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바디는 강철이 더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맞습니다. 저는 뭐 자동차 뭐 공학도는 아닙니다. 하지만 한마디 제가 묻겠습니다. 자, 그럼 벤틀리, 포르쉐, 아우디 에이 팔, 칠 시리즈 모든 차들이 왜 그럼 전부 알루미늄 바디를 씁니까? 강철을 쓰지. 이것은 세계 명차들이 이미 검증을 해주고 있는 그런 것입니다. 자, 그러면 또 시청자 여러분 깜짝 놀랐죠? 일억 칠천, 일억 삼천, 일억 삼천, 일억 칠천 나가는 차가 휀다, 루프 지붕, 예? 그리고 안전을 지키는 쇠시, 이런 부분이 전부 다 강철입니다. 벤츠 보셨죠? 벤츠 백 퍼센트 알루미늄 바디입니다. 자, 그러면 엔진 심장을 열어서 한번 또 확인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엔진 룸을 열었습니다. 자, 그러면 벤츠부터 보겠습니다. 벤츠의 엔진 룸입니다. 자, 자, 벤츠의 엔진 룸인데 하우스입니다. 자, 보십시오. 하우스죠? 안 붙죠? 여기 안 붙죠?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요 후레임입니다. 후레임도 알루미늄이죠. 안 붙죠? 여기 후레임. 심지어 이 볼트도 이 알루미늄입니다. 이거 역시 알루미늄이고. 자, 다 알루미늄, 알루미늄. 뭐 어디 볼 때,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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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거 찾았습니다. 요게, 요거는 알루미늄이 아닙니다. 요거 알루미늄 찾았네. 요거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자, 제네시스. 자, 제네시스 엔진룸인데 뭔가 헝하네.
네, 뭐 많이 비어 있는데요?
이제 뭐가 막 헝, 헝하게 비어 있으니까 이걸로 막아놨어, 이렇게. 어? 뭐가 비어 있으니까 이 막아놨어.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허접하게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막아놨어. 자, 그러면, 자, 이거 볼트 한번 볼게. 아, 볼트 붙잖아요. 볼트 보시죠? 볼트 저거 이게 딱 소리 나죠? 붙는 소리. 딱 나죠? 자, 그러면 요 안에 후레임 한번 보겠습니다. 후레임. 후레임 한번 볼게요. 아, 얄짤 없어. 후레임 딱딱 붙잖아. 이거 봐봐. 아, 이거 딱 붙, 아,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어이씨, 안 떨어져. 그리고 요쪽 안쪽에도 보시면 요 하우스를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감싸놨어요.
덮어놨네.
덮어놨는데 여기 안쪽에 눌러보면 여기 자석이 붙죠. 이거 봐봐.
아, 보네요.
어, 여기 보면 뭐 이렇게 해놨는데, 아, 요 알루미늄으로 덮어놨네.
그러니까 이 쇠인데 여기를 알루미늄으로 덮어놓은 것 같아요. 요거를. 요거 이렇게 덮어놨어요. 그러니까 눈 감고 아웅 한 거야. 요게 뭐냐면, 근데 이 속 안에가 붙어. 이 속 안에 봤자, 이 붙잖아. 여기는 붙으니까, 어, 여기가 붙어. 그러니까 여기를, 그러니까 눈 감고 아웅 하려고 여기를 알루미늄으로 싹 덮어놓은 거야. 그러니까 보기에 좋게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근데 어, 어, 아주 야, 요 얄팍하네 현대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제 손길을 절대 벗어나갈 수가 없습니다. 저 근데 큰일 났습니다. 제가 이거 파는 차인데 이거 혹시 우리 사장님이 이거 영상 보고 이거 취소하면 어떻게 하나, 지금 겁이 납니다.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보는 것처럼 사실을 알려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엔진 후드가 여기 이 휀다까지 거의 다 열리지 않습니까? 이쪽은 보시면 휀다까지 안 열리고, 근데 이 스포츠카에서 많이 쓰는 거거든요. 요 이제 요 단점이 더 많습니다. 이제 정비를 그러니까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이게 만약에 옆에 접촉사고가 나면 휀다만 교환하면 되는데, 이런 경우는 엔진 후드를 전부 다 이 교환해야 된다는 그런 결론에 이 도달하게 되죠. 그러니까 수리비가 많이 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지금 자동차가 G 구십 리뷰가 굉장히 많이 나갔습니다. 제가 그래서 뭐 이게 디테일한 리뷰보다는 제가 조금 있으면 이제 쇼바도 찍어 볼 겁니다. 이 댐퍼, 댐퍼도 찍어보고 이제 시청자분들이 보지 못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제가 오늘 좀 낱낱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간단히 제가 또 하나 설명을 하나 해드릴게요. 자, 요 라지에타 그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라지에타 그릴. 뭐 호불호가 갈리긴 갈릴 건데 구태여. 라지에타 그릴 번호판을 왜 여기다 했냐 이거야. 저는요. 왜 라지에타 그릴 번호판을 여기다 해가지고 라지에타 그릴이 죽어 보여요. 더. 차가 작아 보이고 왜 이렇게 했냐 이거야. 차라리 번호판 밑으로 내리든지. 어, 벤츠 보세요. 벤츠처럼 이게 밑으로 내리든지. 그래야 차가 더 커 보이지. 이게 뭐냐고 이게 도대체. 자, 시청자 뒤에 리어 부분 볼게요. 아니 뭐 자기가 로보캅이야? 로보캅 보면 이게 뒤에 눈 쭉 돼 있잖아. 아, 자기가 로보캅이냐고, 로보캅이냐고. 제네시스가. 이 S 봐봐, S. 차가 보시면 길이가 거의 똑같은데 어느 게 차가 더 커. 차가 더 쪼만해 보여. 이게 더 쪼만해 보여 보면은. 왜 로보캅이라 하냐면 이거 보세요. 내가 왜 괜히 로보캅이라 그러는 게 아니야. 이거 봤지요? 이 마우라도 봐봐, 이 밑에도. 이게 뭐냐고 이게. 자, 시청자 여러분, 요게 벤츠키예요. 요게 벤츠키. 요게, 요게 그리고 이 제네시스 G 구십 키. 자, 어느 게 시청자분들 솔직히 얘기해서 어떤 게 이쁘세요? 이게 간지가 나요? 요게 가, 이게 뭡니까? 이게 키가. 아니, 일억 삼천, 일억 칠천짜리 키가 이게 뭐예요? 이렇게, 요렇게 좀 못 만들어요? 요렇게? 이거 이쁘잖아요. 요렇게 좀, 요렇게 좀 못 만드냐? 이게 뭐냐고. 애들 뭐 장난감도 아니고 이게 뭐냐고. 이렇게 좀 못 만드냐고. 자, 시청자 여러분.
이 지금 벤츠 S클래스하고 G 구십하고 두 개 다 flush door예요. 근데 제가 하나 웃긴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소리가 달라요, 소리가. 자, 시청자 여러분, 자, 벤츠입니다. 벤츠 눌러볼게요. 소리가 다릅니다. 자, 아, 소리 들으셨죠? 자, 제네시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자, 제네시스. 무슨 쿵 소리가 나죠? 자, 보세요. 자, 닫을 때 뭐 쿵 소리가 나요. 이게 좀 내 얘기는 뭐냐면 조금 flush door를 좀 흉내를 내더라도 좀 부드럽게 만들었으면 얼마나 좋았냐 이거야. 자, 그러면 차를 좀 이제 정리를 하고 앞에 댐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지금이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러실 거예요. 저 허프로는 왜 이렇게 벤츠 S클래스만 뭐 옹호하는 거야, 뭐야? 아니, 지금 다 보셨잖아요, 시청자분은. 아니, 일억 삼천, 일억 칠천짜리가 아니, 쇳덩어리, 쇳덩어리. 이걸 현대자동차가 폭리를 취하는 거야, 폭리. 안 그래도 벤츠도 마진율이 엄청나게 높은데 이 제네시스는 마진율이 얼마나 더 높다는 겁니까? 가격 내리세요, 가격. 자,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 자, 댐퍼 한번 보도록 하죠. 댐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댐퍼 볼게요. 오, 그래도 뭐 조금 조금 알루미늄을 썼네. 자, 이거 보세요. 요 알루미늄, 요 알루미늄 썼는데, 요거 봐봐. 요, 아, 요것도 알루미늄 썼네?
어, 알루미늄이다.
아니야, 요거 알루미늄 아니야. 이거 붙잖아, 이거 봐. 이거 붙지?
어, 붙네요. 예, 예, 예.
요거를 알루미늄 흉내 낸 거야. 봐봐, 붙지?
어, 붙네요.
이거 붙잖아.
확실하네.
요, 요, 요 알루미늄 흉내를 낸 거야, 흉내가. 여기다, 여기다 뭐냐면, 요거를 요 볼트에다가 알루미늄 칠을 한 거지.
음, 볼트에 대해 칠했구나.
여기도 봐봐. 요 마무리가 여기도 세잖아. 이거 봐봐. 마무리가. 이거 봐봐. 여기 시커머지. 요.
어, 예, 예.
이 마무리가 안 좋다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도 보면. 요것도 요것도 그렇고. 어? 요쪽도 보면 안에 댐퍼가 다 이거 다 이거 쇳덩어리잖아. 쇳덩어리.
다 쇳덩어리네.
그지? 여기 시커먼 거 보이지?
예.
여기 시커먼.
예, 보여요. 예.
자, 그럼 벤츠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벤츠는 어떤지 한번 보자고요.
일단 보시.
자, 벤츠 한번 봅시다. 자, 벤츠 볼게요. 자, 벤츠는 나사 자체가 여기 없어요. 나사를 아예 껴놓질 않았어.
아예 없네.
자, 나사는 껴놓지 않았죠?
예.
자, 이거 보세요. 알루미늄 아예 시커먼 게 없죠?
오. 예, 아예 없네요.
댐퍼도 보세요. 댐퍼도 아까 그 저기 제네시스 거보다도 두 배 훨씬 더 굵어요. 그렇죠? 지금 보시잖아요. 이거 시청자 여러분 지금 보셨지? 앞에 댐퍼. 제가 열을 안 나고 땀이 안 나게 생겼냐고요. 자, 그럼 뒤에 댐퍼 한번 보도록 하죠. 뒤로 한번 가보자고요. 자, 뒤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네 이제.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여기다가 이게 쐬면은 여기 봐봐. 이거 쎄지?
예, 쇠요.
쐬면은 여기다 고무라도 좀 입혀가지고 undercoating이라도 하든지 여기다가 마감이라도 해서 이게 만약에 부식이 안 되지.
그렇죠. 마감재를 해가지고. 예.
여기 쇠잖아 이게. 이게 부식이 된다고.
그럼요.
자, 여기도 봐봐.
여기도 보면 언더코팅을 하다 말았어요. 봐봐. 여기 다 붙지?
그렇죠.
딱 붙잖아. 이거 봐. 딱. 어? 요것도 그러니까 프레임이 아까 흉내냈잖아.
네.
아까 뭐냐면 아까 알루미늄 씌워놨지?
시원, 시원하죠?
씌워놓은 이거 봐. 이거 딱 붙잖아. 이거 봐.
똑같네.
딱 붙잖아. 이게 프레임이.
야,
그러니까 여기서 뽀록 나는 거야. 가짜라는 게. 그 알루미늄 척 하면서 여기서 딱 붙잖아. 프레임이. 시청자 여러분 딱 보이죠?
정확하게 붙었네.
이게 속일 수가 없어요. 자, 그럼 벤스 어떻게 되는지 가봅시다. 자, 벤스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자, 벤스는 자, 이거 보세요. 질이 달라요. 질이. 여봐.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고무링으로 딱 이렇게 됐네요.
자, 마무리 고무링 해놨죠?
아, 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자, 이 고무링을 해놨으면서 여기 보세요. 이거 안 붙잖아요. 이게 아무래도 붙지도 않아.
그렇죠.
그리고 요, 요게 지금 보시면 이, 그러니까 이 시기 쇼바죠. 이 쇼바가 자그마치 일 미터가 넘어. 왜 그러냐면 내가 노버스 인더스트리의 노사장하고 요걸 뜯었거든?
네.
이게 일, 음, 하체 우리기 할 때 뜯었잖아.
음, 하체 우리기 할 때요.
근데 이게 일 미터가 넘었어.
예. 우와.
저기 우리 피디 요거 일 미터 넘는 거 사진 올려줘. 여기도 봐봐. 여기, 요, 요, 요 나사도 봐. 여기 봐, 보이죠, 요거?
네.
요것도 봐.
야, 알루미늄.
안 붙잖아. 이게 다, 이게, 이게 보면, 이게 안 붙어. 이거 봐보세요. 붙어요? 안 붙지? 안 붙어.
안 붙어요.
안 붙어. 고무 마무리. 이게 오사마리라 그래. 이게 잘 해놨죠. 오사마리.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뒤에, 뒤에 댐퍼까지 지금 다 보셨죠? 이러면서 지금 일억 육천을 받겠다고. 제네시스 지구공을. 그래서 제가 이 시청자분들한테 지금 낱낱이 고발을 해주는 거예요. 아니, 벤츠가 지금 일억 칠천도 엄청나게 비싼 건데, 이 제네시스를 말이야, 이걸 일억 삼천, 일억 육천, 일억 칠천을 이 받아야 될 일입니까? 이 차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다 홀라당 까보니까 지금 다 열어보니까 숨겨놓고, 어? 알루미늄으로 그냥 앞에만 보이는 데만 눈 감고 해놓고 안에 열어서 찍어보니까 다 쇳덩어리예요. 자, 그러면 또 안에 실내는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또 보자고요. 실내 한번 인테리어 불 끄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카카오톡 시청자 여러분, 우리 차토밴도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오늘 저 역시도 그렇고 이게 편집을 하니까 이게 몇 분 안 나가지만 전부 차를 여기 있는 차를 다 빼고 지금 이제 두 대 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저기 뒤지고 해가지고 정말 좀 시청자분들한테 이 올바른 정보를 주기 위해서 정말 굉장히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오늘 시청자분들도 제가 뭐 오해하시는 분들 계세요. 뭐 내가 현대를 싫어하느냐, 그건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죠. 예.
예. 왜냐하면 저도 뭐 현대차 팔고 다 파니까요.
그렇죠.
하지만 저는 뭐냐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러니까 올바른 정보를 꼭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허프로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올바른 거 정말 뭐 제가 뭐 과식 없이 자석으로 다 찍어가지고 일일이 제가 전부 다 이 알려드렸어요. 근데 우리 차토벤한테 솔직히 하나 물어볼게.
네.
차토벤 만약에 솔직하게 솔직하게 얘기해봐.
네, 솔직하게. 예.
지금까지 다 봤잖아.
그럼요.
그러면 차토벤은 만약에 일억 칠천 가지고 일억 칠천이 있다 이거야.
네.
그러면 제네시스 사겠어? 벤츠 사겠어?
전 바로 벤츠죠. 당연히 벤츠죠.
아까는 뭐 제네시스 이쁘다며.
아니, 예, 저 겉모습 보니까 예뻤는데 자꾸 보고 안에 보니까 영 실망해가지고 아, 실망했어.
아래 보니까 형 아니야? <laughs> 저도 사실상 이 제네시스를 검증하고 나서 정말 깜놀했습니다. 깜놀했어. 현대자동차 이 관계자들, 이 정 회장님, 제가 이 부탁하는데 정말 차 가격 내리세요. 차 가격 내리시고 좋은 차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우리 자국민들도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 자국민들한테 돈 많이 남겨 먹지 말고 저기 외국에 수출해가지고 돈 많이 남겨 먹으십시오.
그렇죠.
가격 내리십시오. 자, 지금까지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 예, 감사합니다.
차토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